가게띠 어, 그래, 여기 올라가지네요. 이거는 어떻게 올라간 거야? 이거 음, 자제포 맛집이고 <죽> <놀� 1981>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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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패튼 컷? 아이고, CS야. 이렇게 이제, 이제 가서 개같이 맞냐, 또 이 축포가 좀 맞아야지 그죠? 아, 이제 좀 탄이 안튀니까좀 편안하네, 그죠? 필립은 역시 축포가 맞긴 해야 돼. 아이고, 아이고. 오츠레비 꿀받기 하기. 근데 구축이 없는 것같거든 이쪽에. 바펜이랑, 뭐야, 저거, 담배빵? 들어가서 암살을 합시다. 오츠레비는 장전 돌렸고. 1 따로 못지 아, 좀 편안하네. 우싸븐 핑이 200대가 잡히고, 팔싹은 100대가 잡힌다고요. 그거 프로그램을 아무 것도 안 써서 그래요. 미꾸라지나 엑스트랙 같은 거를 안 쓰면, 봐요. 이론상으로 우리나라에서 서버가 가장 가까운 러시아 서버는 9번 서버인데, 일본 통해서 가면 돼요. 근데, 사실 우리 맘대로 가는 게 아니잖아요, 그게. 뭐 떠들면서 했는데, 에이스가 돼버렸네요. 4,500딜에 5킬 동피 한1,200와 순경이 1,158인데 에이스라고? 진짜 프로젝트 똥탱 다 됐네 이거 <laughs> 아니 진짜야 이거 이거 10티어 중형 중에 커트라인 제일 낮은 것 같은데 말이 되나 이거 참이 세팅이 그래도 제일 편안하긴 하네요 회전 수직 환풍 음, 그 다음에 개량은 왼쪽 계량, 왼쪽, 오른쪽, 오른쪽, 왼쪽, 오른쪽. 이렇게. 이렇게 계단식으로 내려오면 되네. 그죠? 이게 최선인 것 같습니다. 제가 볼 때. 프로젝트도 이게 최선인 것 같아요. 하지 말아야겠어. 프로젝트가 잘되네 아까 스파게티 먹어서 그런가? 아까 <laughs> 어, 가슴살 스파게티 먹어서. 음. 이탈리아 탱크가 지금 이팅는가 Posizione. Cingolo colpito! L'abbiamo preso! 가야겠구나. 아이 씨발. 트어이민 <laughs> <아이 민덴> 뭐야? <laughs> 그러까 <laughs> 아, 씨민뎀 나서 못잡았 네. 상대 183이 조금만 더 침착하게 쐈으면 죽었는데, 그죠? 엑셀맨의 한계군, 183 이, 조 금만 더침 착하 게쐈 으면 죽었 는데, 그죠？엑셀 맨의한계군 183. 자, 아, 군들 아무도 캡안니지 잡으러 간다. 마이볼! 음. 오, 에이스. <laughs> 6000 딜에 6킬, 숨겨 1289. 사실 이파는 아군들이 좀 잘해주긴 했어요. 140 같은 애들. 그러니까 프로젝터가 좀 느긋하게 싸우면 좋은 탱크인데, 이제 아군들이, 몇몇 아군들이 좀 느긋하게 싸울 수 있게 도움을 줬죠. <laughs> 끝나고 확인해 볼게요 감사합니다 아침 뭐 아까 방금 방송 키기 전에 대충 먹긴 했는데 이따 저녁으로 없도록 하겠습니다. 요즘 똥땡만 탄다고 그냥 좀... <laughs> 심심해서 건드려 보는중 那为、oh, 사실 강 제는 얄 모닝 인데, 나 고백 할게 있 어요. 강 <laughs> 제는 얄 모닝 인데, 사실 안짰 어. 아까 <laughs> 11시, 12시쯤에 탱크 타고 저녁에 방정하고 앉았어. 잘라 그랬는데 잠이 안 오더라. 응. 마음이 싱숭생숭하다고 해야 되나? 같은 느낌이라. <목소리도> 밤샌 상태여가지고 살짝 반응이 느리거든요. 피지컬이 <laughs> 안 맞을 것도 맞고, 이판. <laughs> 뭔가 집중이 안 됐는데 화정 세 줄을 따 버렸네. 뭐지? 파스쿠치 탑건 에이스 화정 세줄 이제 도움피 합쳐서 대충 몇 딜이야 이게? 7,200 딜? 6킬 순경 1,336 했네요. 야무지게 먹었네요. 안맞아도 되던게 이런거 <laughs> 요거요거 와우 호신의 세줄 보노보노 세개 생겼다